네, 막가쇼 삼 탄 여러분과 함께 미소 짓고 행복해지는 그 여행을 출발하겠습니다. 어려운 법문은 가라! 이지 이지 법문이지. 네, 여러분 일 차, 이 차 막가쇼 어떻게 보셨나요? 네, 오늘은 그 세 번째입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 사람들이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가족들이 서로 화합하고 화목하고 웃음꽃이 피어야 되는데 웬걸요? 서로 반목하고 질시하고 화나고 싸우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정말 화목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꾸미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 주제를 맞춰봤습니다. 여러분, 가족과 손을 잡고 여행을 가면 참 기분 좋고 행복하잖아요. 오늘은 중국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을 영어로 하면 차이나라라고 하잖아요. 차이나. 여기에 우리가 화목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와 차이가 나지요. 부모는 자식과 차이가 나지요. 큰아들은 둘째 아들과 차이가 나지요. 생일이 겨울인 아이와 여름인 아이는 차이가 나지요. 뚱뚱한 아이와 홀쭉한 아이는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차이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 생각은 옳고 너는 틀리다라고 내 생각을 계속 고집하기 시작하지요. 그러면 서로 맞부딪히고 갈등이 빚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럴 때 중국 여행한다 생각하고 차이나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열 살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남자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아버지니까 그럴 수도 있지. 어머니니까 그럴 수도 있지. 자식이니까 나랑 차이가 나는구나 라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아셨죠? 내 고집을 부리면 부릴수록 싸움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서로 외면하게 돼 있습니다. 내 고집 잠깐 내려놓고 상대방 입장이 돼서 한 번 더 생각하고, 아하, 나랑 차이가 나는구나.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받아들이고 인정할 때 너와 내가 서로 손을 잡고 화목한 가정생활을 할 수가 있답니다. 코로나 끝나자마자 우리 가족들과 함께 중국으로, 차이나로 여행 꼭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반가워요, 스님.
여보세요.
<laughs>
<laughs>
그래, 우리 상불사에 꽃은 피었나요?
새싹이 요만큼 올라왔어요.
네, 상불사는 어떤 절이고 어디에 위치해 있고 또 운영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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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상불사는 위치는 경기도 하남시 하남 아이씨라고 하는데요. 어, 대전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은 보이는 중부고속도로 있습니다. 거기 만남의 광장 바로 옆에 있고요.
음, 상불사의 슬로건이 있나요?
하자! 하자! 정진! 하자! 같이! 하자! 되자! 되자! 부처! 되자! 같이! 되자!
오.
입가엔 미소!
<laughs>
마음엔 자유! 상불사 불자 화이팅! 이렇게 합니다.
봄, 봄, 음, 봄에 꽃이 피지 않아도 사시사철 늘 꽃이 피어나는 도량 같아요.
<laughs> 너무 거창하죠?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마가 스승님 덕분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우리 상불사에서는 어떤 어떤 활동들을 해 오셨나요? 잘했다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네. 어, 자랑할 만한 거는 요번에 이제 그 달집 태우기를 했어요. 그래서 달집 태우기 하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의 그 민속적인 것을 이렇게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우리 상불사 도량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자비명상 법요집 가지고 자비희사, 예, 이 수행을 지금 이어가고 있고, 어, 수행하는 불자들이 입가에 미소가 점점점 이렇게 커지는 것 같아서 참으로 마음이 뿌듯합니다.
음, 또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는 또 강좌도 있다면서요?
네, 저희 그 사찰 음식이 이제 요번에 이 기를 하는데요. 연에 대해서 어저께 개강했습니다. 이제 십이 강좌로 해서 구월 달까지 이어지는데 그때가 되면 이제 십이 강좌 배운 음식을 이제 전시를 해서, 어, 여기 지역에 계시는 분들에게 그 음식을 나눔을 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지역, 네, 지역의 지역민들도 기뻐하시고 저희들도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와. <laughs> 예, 앞으로 상불사 계획은 있나요?
어, 코로나 시대에 이제 불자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들락거리는 거는 좀 많이 부담스러워들 하세요.
네네.
그래도 이제 저는 계속 열어놓고 이십사 시간이 열려 있으니까 낮이, 낮이 밝은 시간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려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그 시간을 이용해서 답답한 가슴 안고서 집에 있지 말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 개별적으로 그렇게, 어, 오기도 하고요.
음,
이제 코로나가 이렇게 장기화되다 보니까 불자님들도 이렇게 세련되게 그런 것을 대처해 나가면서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앞으로의 이제 계획을 말씀드린다면 저희 도량에 지금 마애 약사여래불을 지금 모시기 위한 기도 정진이 지금 막바지에 되어 있는데요.
네네. 네네.
어, 우리 그 코로나가 이제 터지기 전부터 있었던 이런 바람이기는 하지만 어, 코로나가 터지면서 제가 더 이상은 좀 미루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터지면서 바로 이 불사를 시작을 했어요.
음,
그래서 아, 그 중에서도 이제 돌로서 새겨져서 기왕이면 역사성이 있는 그런 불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하에 돌을 만났는데 땅끝 마을 해남에 거기 가서 만나게 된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돌에다가 예 하는 중에 또 명장을 또 만나가지고 명장께서 어, 같이 해주셔서 정말로 작품 아닌 작품이 어, 나오게 됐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사월 십팔일이 되면 우리 마가 스승님께서 점안을 좀 해주십사 하고 제가 당부의 말씀을 좀 올리면서 어, 사월 십팔일 되면 또 이 세상에 있는 병고들이 정말로 싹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점안식으로 스승님께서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요. 꼭, 꼭, 꼭 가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자비명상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 그래.
<laughs>
스승님의 그 웃음이 어, 지치고 힘든 우리 불자들뿐만이 아니고 대한민국을 치유할 수 있는 멋있는 에너지로 지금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스님 가장 아름다운 미소 활짝 웃어서 보내주세요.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I love you. <laughs> 고맙습니다.
네, 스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여행 가이드 등명입니다. 오늘은 나의 순례기 제삼 탄인데요. 오늘은 어디로 떠나볼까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갔던 곳입니다. 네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불교의 성지이자 히말라야 산맥, 어, 여유로운 삶과 행복한 삶을 즐기는 나라, 그곳 네팔에 갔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여유를 찾아서 저희가 여행을 가게 된 건 아니었어요. 당시 이천십오 년에 어, 큰 대지진이 있었던 거예요. 다들 기억나시죠? 어마어마한 건물들이 무너지고, 어, 난민이 발생하는 그런, 어, 지구촌 이웃에, 어, 그런 힘든 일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에서 많이 이런 포교 활동으로 바쁘던 시기였는데 그때 은사 스님께서 모든 일정을 다 제쳐놓으시고, 어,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 곁에 가는 것이 이번 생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지 않느냐, 저 중요한 게 뭐가 있겠느냐, 어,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 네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짐을 바리바리 선물을 잔뜩 싸들고 어, 비행기를 타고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구호 물품들을 저희가 어, 전국에 있는 회원님들께 어, 후원을 받아가지고 어, 그것을 몇, 몇 박스 이렇게 가득 싸서 양손을 무겁게 갔었습니다. 이 사원에서도 그런 주변에 지진 피해를 본 주민들이 이렇게 잘 돌봐주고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고 계셨습니다. 이쪽 네팔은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스님들이 그 지역에 필요로 하시는 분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구호 물품을 이런 여기 계신 스님께 전달하고 어, 그런 활동도 하고 왔습니다. 젊은 고등학생, 대학생들까지 해가지고 팀을 꾸려서 갔었습니다. 어, 구호 물품 이렇게 선물을 드리니까 또 이분들이 감사하게도 그 아기 부처님 탄생하셨을 때 이렇게 천상천하 유아독존 아기 부처님 상을 선물로 주셨는데요. 퀴즈 선물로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용품이라든지 구호 물품도 전달하고 어, 큰 스님께서 이렇게 네팔 친구들이랑 이렇게 탁구도 쳐주시고 행복 법문도 전해주시고 왔습니다. 많은 비구니 스님들이 산속에서 이렇게 모여서 수행을 하고 계셨답니다. 그런데 그 절이 무너지는 바람에 어, 시내 쪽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어, 간간히 이렇게 어, 수행을 해나가시던 그런 열악한 환경의 절이었는데요. 어, 이분들에게도 저희가 구호 물품과 구호 성금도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저 백여 분의 스님들께 이렇게 저희 봉사단이 이렇게 절을 올리는 모습이죠. 마가 스님께서 대표로 그런 행복 법문을 전해주는 모습입니다. 봉사단장이 이렇게 구호 성금도 전달하고 있고요. 각각 스님들에게 어, 공양 올리고 우리 또 한국 관음무 어, 이런 춤을 통해서 또 소통하는 장면입니다. 어, 밥도 이렇게 떠주시고요. 어, 같이 단체 사진도 찍고 왔습니다. 어, 네팔의 유, 룸비니라는 도시가 가장 유명하잖아요. 어, 부처님이 태어나신 곳, 부처님의 어떤 기념관 같은 곳, 어, 박물관 같은 곳입니다. 어, 지진 피해 복구도 하면서 중간에 오는 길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어, 부처님 태어나신 곳을 들리고 오는 또 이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또 룸비니에 가는 길에 어, 강가에서 잠깐 쉬어가는데 네팔 소년들이 이렇게 소를 타고 다니더라고요. 옛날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도 뭐 목동들인가? 그런 친구들이 막 소, 소 타면서 이렇게 피리 불고 다니고 하잖아요. 어린 친구들이 오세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손짓해가지고 제가 따라가가지고 이렇게 물소를 타고 오는 또 장면입니다. 이번에 교훈은 나눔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의 표정이, 아, 우리가 이렇게 먼, 저 먼 지구촌 반대편에서도 우리한테 달려와서 이렇게 응원해줄 만큼 우리가 소중한 존재구나 라고 그분들의 표정이 그런 표정이었어요. 그런 표정을, 행복해하시는 표정을 보면서, 아, 내가 정말 어, 그렇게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 되어줄 수 있구나. 그냥 우리가 전해준 것은 사실 물질이 아니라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나눠줘도 이 사원에 가서 나눠주고 이 학교에서 가서 나눠주고 또 다음 학교에 가서 또 나눠주고 또 나눠주고 또 나눠주고 해도 어, 그 기쁨이 마치 촛불을 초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불이 줄어들지 않잖아요. 또 다음 촛불에 또 붙이면 줄어들지 않고 줄어들지 않고 이렇게 촛불이 무한히 많아지는 것처럼 우리의 기쁨과 나눔의 행복도 무한히 많아지는 것을 느끼고, 아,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보시의 힘이구나, 이것을 느끼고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팔 여행 즐거우셨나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여행 가이드 등명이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방송 나가는 거예요?
어, 이제 지금 방송에 곧 나가요. 음.
와, 이쁘게 하고 있는데
그럼, 그럼. 지금 이뻐요. <laughs> 뭐 하고 계시다가 전화 받아요?
교양 과목 동영상 보는데 그게 들어가는 게 엄청 힘들어서 하여튼 어렵게 어렵게 들어가서 지금 이제 보고 있어요.
어허. 아, 맞아. 지금 어디 늦게, 늦깎이로 지금 대학 공부하고 계시죠?
네.
와, 성적이, 성적이 어떻게 나왔어요?
성적이 스님 그래도 조금 잘 나왔어요.
오, <laughs> 얼굴 보니까 아마 장학금 받는 것 같아요.
와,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아, <laughs> 과목이 아홉 과목이나 돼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어, 어, 그래요. 그래도, 그래도 인생을 늙었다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하려고 하고 젊게 살려고 하는 포용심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요.
네, 맞아요.
음, 요즘 뭐 신, 신나는 일이 뭐가 있어요?
요즘 신나는 일은 어, 가족이 전부 다 일하고 있는 게 신나요.
네. 아하, 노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네, 요즘.
어, 포용심은 무슨 일 하세요?
저는 봉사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봉사를 많이 하시나요?
제가 봉사 열심히 하면 제 가족들이 편안해요.
네. 아하, 정말 멋있는 진리를 체득하신 것 같아요. 남편과 나는 둘이 아니고 하나이기 때문에 내 가족들이 잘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 정말 가슴에 와 닿는데요.
네, 네, 네,
정말 여름, 요즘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우리가 많이 우울하고 뭐 화도 많이 난다 그러는데 포용심 보살님은 마음 수행, 마음 수행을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네.
감사 노트를 쓰면서 또 쓰고 나 써놓고 나서 읽으면서 자꾸 읽어봐요.
네.
감사 노트를 내가 쓴 것을.
네. 아하. 음.
그러면서 이렇게 계속 살았으면 좋겠다 내가.
음.
이렇게 감사 감사하면서 살다 보니 또 감사할 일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서 세 가지를 써라고 했는데 다섯 가지도 쓰고 여덟 가지도 쓰고 감사할 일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감사 노트 하여튼 꾸준히 잘 쓸 거예요.
음, 정말 우, 우수 학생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통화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네, 네.
어. 네.
내 삶에서 정말 미안한 일은 뭐가 있나요?
내 삶에 미안한 일은 아버지 살아계실 때 아버지한테 지금의 이런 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것. 그게 좀 많이 미안해요.
음흠. 아이고.
아버지 속을 조금 많이 썩였거든요.
아하.
네, 항상 미안해요.
그래, 흐뭇하게 바라보실 것 같아요. 음.
네. 고마운 것은 남편한테 고마워요.
네, 네.
많이 애교도 없고 그런데도 항상 이쁜 모습으로 봐주거든요.
음. 음흠.
보통 여자들보다는 애교가 훨씬 없어요.
<laughs>
근데 이쁘게 봐주니까
오호. 처음에 만날 때가 언제였죠?
열여섯 살 때 만났어요.
열여섯 살 때 만난 첫사랑과 결혼했어요.
네.
와, 그러니 그 사랑의 마음이 전혀 변치 않고 오십 년 동안 이어오고 있네요.
네. 네.
<laughs> 대단해요. <laughs> 자, 그러면 세 번째. 자, 무엇을 그리 사랑하고 무엇을 그렇게, 에, 행복하게, 멋지게 갖고 가고 계시나요?
네. 집에서 사랑받는 지금 현재 이 모습이 나를 봉사할 수 있게 지탱해주는 그 힘인 것 같아요.
음. 와, 정말 가화만사성이라는 얘기가 지금 틀림없이 증명되고 있네요. 그래요.
네.
자, 마지막으로 힘든 코로나십구 시대에 모두에게 힘내라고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코로나로 해서 집에 많이 있게 되잖아요.
음흠.
그냥 투정하고 불편, 불평, 불만하지 않고 그래서 모두 다 힘내고 마스크 딱 벗고 안녕하세요 웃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또 한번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일 탄, 이 탄, 오늘 삼 탄까지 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 감사하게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사 탄, 오 탄, 육 탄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가족들 분 중에서 생일자를 맞이했다든가 또 결혼기념일이라든가 집에 경사스러운 일들이 있는 분들은 후원해 주십시오. 우리 함께 웃고 나누자고요. 여러분의 후원 기다리겠습니다. 저도 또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공덕을 쌓는 그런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